찬송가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304장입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쇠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8장 말씀입니다. 737면 느헤미야 8장 본문은 전체의 말씀이고요. 우리 1절부터 12절까지만 한 절씩 교독하시고 12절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우리 아버지 좌우로 인사 나눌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또 믿음의 그 승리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열매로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느헤미야가 달려온 길은 그야말로 쉴 새 없이 달려온 길입니다. 처음에 느헤미야 1장이 시작할 때 이방녀들과 결혼한 백성들이 수두룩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그것을 통혼을 금지했고 또 기존에 결혼을 했었던 사람들은 이혼을 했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성벽을 둘러보고 성벽 재건에 대한 비전을 백성들에게 심어줬고 백성들은 그의 지도 아래에 그 성벽 공사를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성벽 공사가 쉬웠느냐? 그렇지도 않았죠. 외부적인 적도 있었고 내부적인 적도 여러 가지 문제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쉴 새 없이 여기까지 지금 달려온 겁니다. 그러면 느헤미야가 무엇을 위해서 여기까지 그렇게 달려왔느냐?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쉴 새 없이 정신없이 달려왔느냐? 그것은 바로 다시 언약 공동체로 태어나는 것이었어요. 성벽도 중요하고 성전 건축도 중요하고 백성들의 인구조사도 중요하고 그들의 안전도 중요하고 그들의 통혼을 다시 바로잡는 것도 다 중요한데 느헤미야의 최대의 가장 마지막 목표는 무엇이냐? 우리 공동체가 함께 다시금 언약 공동체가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는 것이다. 우리가 비록 포로기를 살고 있지만 페르시아에 정복되어져서 지금 힘겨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 백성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언약을 따라가서 살아가는 그런 백성이다. 이것이 느헤미야의 목표였죠. 그래서 백성들과 함께 여기까지 쉴 수 없이 달려온 겁니다. 자, 이제 백성들이 다 모인 앞에서 성의를 이제 지키는데 율법책을 낭독하니까 백성들이 막 감격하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일의 모습을 이렇게 쭉 보면요, 크게 두 가지 정도의 특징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 방금 1절부터 12절까지 읽었죠. 그래서 쭉 율법책을 읽어주고 학사 에스라가 읽어주고 그 읽어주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 주변의 레위인들이 해석을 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광장에 모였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마이크 시스템 같은 것들이 있어서 학사 에스라가 율법을 읽어주면서 동시에 뭔가를 해석해 준다라고 하면 훨씬 편하죠. 마이크로 큰 대형 스피커로 전달이 되어지면서 지금 읽고 있는 말씀은 무엇이고 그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다 라고 하면서 학사 에스라가 다이렉트로 바로바로 해석을 해주면 참 좋죠. 그런데 학사 에스라는 큰 소리로 어떻게 해서든지 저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율법을 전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원문을 쫙 읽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곳곳에 배치되어 있는 레위인들이 그 말씀을 이렇게 듣고 난 다음에 자기 가까운 사람들에게 이 말씀은 무슨 의미다라고 하면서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율법의 말씀을 전달을 합니다. 자, 그랬더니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감격하고 울었어요. 그랬더니 주변에 그 레위인들이 주변 정리를 하기를 울지 말아라. 오늘은 기쁜 날이고 성일이다. 그러니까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해라 라고 하면서 독려를 하죠. 자, 오늘까지 지금 8장에 오기까지 이 모든 느헤미야의 개혁, 그리고 오늘 성일을 지키는 이 모습, 여기 가운데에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게 느헤미야서니까 아, 느헤미야가 주인공이구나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하려고 했었던 것은 뭡니까? 언약 공동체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언약 공동체가 되는 주체는 누구예요? 백성입니다. 백성. 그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남녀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서 백성들이 듣고 백성들이 백성들이 계속해서 백성들이 얘기하죠. 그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지도자가 거듭나야 개혁이 이루어진다. 제가 보기엔 그건 개혁의 출발점이에요. 개혁의 완성은 누가 하느냐? 성도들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 목사가 아무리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뭐 하겠어요? 아무리 해석을 잘 해서 성경을 해석해 주면 뭐 하겠어요? 그 노릇을 하는 이유는 뭡니까?
결국에는 목사가 성경을 연구하고 설교를 연구하고 그렇게 해서 성도들에게 전달해서 뭘 이루려고 하는 겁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공동체, 그 말씀을 밝히 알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공동체, 그거 이루려고 목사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교회라고 하는 시스템이 왜 있습니까? 목사가 있고 전도사가 있고 장로님들이 계시고 권사님 계시고 집사님 계시고 속장님 계시고, 이러한 시스템이 왜 있는 겁니까? 결국에는 모든 각 성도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올바로 전달이 되어져서 그것에 감격하고 성도들이 돌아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 공동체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느헤미야의 그 바램대로, 그 목적대로 어떻게 됐어요? 고스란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은 어디까지 갔을 때 이루어지는 겁니까? 성도님들께까지 갔을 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개혁의 시작은 지도자인지 모르겠지만 개혁의 완성은 성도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목사만 중요하냐, 지도자만 중요하냐? 아니죠. 성도님들까지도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결국에는 그것을 바라시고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 역사하셔서, 그래, 너희들이 한번 언약 공동체를 다시 한번 이뤄봐라, 말씀의 공동체를 이뤄봐라, 말씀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좀 되어져 봐라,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도 바라보시고 계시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의 개혁은 특징이 무슨 개혁이냐? 책에서 시작되는 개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이렇게 구약의 역사, 느헤미야가 오기 전까지 결국에는 언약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아브라함에서부터 역사를 시작하셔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시작하셔서 왕정이 이제 다 패망을 하고 느헤미야까지 왔을 때에는 이것은 뭡니까? 결국에는 구약의 전체의 역사죠. 그런데 이 역사를 우리가 쭉 둘러보면 그들의 개혁, 그들의 종교의 특징은 무엇이었습니까? 제사였습니다. 제사. 제사 중심이었다는 거예요. 자, 제사 중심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뭔가요? 여러분, 북이스라엘도 하나님을 섬겼고 남유다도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둘 다 그들은 뭘 드렸나요? 제사를 드렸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베델이나 혹은 산당에서, 남유다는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제사가 어땠나요? 형식이 똑같았습니까? 아니요. 자기네들 멋대로였습니다.
시대를 따라서 조금씩 변했고요. 지도자에 따라서 조금씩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제멋대로 흘러갔어요. 둘 다 제사를 드린다라고 하는 공통점은 똑같았습니다. 그 이전까지도 모두가 다 제사를 지냈습니다. 산당에서 혹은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곳에서 제사를 지냈어요. 무엇이었냐? 무엇 중심의 개혁이었냐? 제사 중심의 개혁이었다는 거예요. 제사를 다시 지내기 시작하자. 성의를 다시 지키기 시작하자. 제사를 다시 우리가 안 드렸던 것을, 우상 숭배했던 것을 다시 돌아가서 지키기 시작하자. 이게 그들의 개혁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느헤미야의 개혁의 중심은 무엇이냐? 율법, 체계 개혁이었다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긴 드리는데 어떤 형식으로 통일해서 우리가 어떤 매뉴얼대로 드릴 거냐, 이 개혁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돌아가야 됩니까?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 매뉴얼대로 돌아가는 겁니다. 제가 왜 자꾸 매뉴얼 매뉴얼 하나? 제가 왜 자꾸 성도님들께 자, 남성교회는 여성교회는 이런 내규를 좀 만드세요. 자, 속회는 어떤 어떤 식으로 인도해 간다라고 하는 표준 순서 같은 거, 예배 순서 같은 거, 그런 거를 좀 마련해서 이제 인도해 갈 겁니다. 왜 자꾸 제가 매뉴얼 매뉴얼 할까요? 체계 개혁이라는 것이죠. 체계 개혁. 매뉴얼을 잘 만들어 놓으면, 그리고 시대가 변하면서 그것을 서로 합의하에 매뉴얼을 잘 수정을 해 놓으면 어떻게 되나요? 혼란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매뉴얼이 분명치 않으면 이 사람은 이 말하고 저 사람은 저 말하고 이 사람은 저게 좋다 그러고 저 사람은 저게 좋다는 거예요. 거기에 공동체가 휘청휘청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모두가 다 같이 합의하에 이거 우리 좋은 거니까, 우리 합의한 거니까 이대로 합시다 라고 하면 흔들림이 없다는 거죠. 안내위원들도 서로 모였을 때 우리 안내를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면 서로 다 생각이 다릅니다. 이 사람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저 사람은 저랬습니다. 안내위원들을 우리는 좀 젊은 사람들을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아닙니다. 젊은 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노련한 분들이, 연세가 있으셔서 노련한 분들이 세우시는 게 중요합니다. 사람들 생각이 다 다르거든요. 결국에는 공동체들이 그러한 것 때문에 서로 갈등을 겪다 보면 이게 앞으로 나가야 될 일, 목표를 향해서 나가야 될 일을 나가지 못하고 서로 갈등하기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이 중요하다? 매뉴얼, 원칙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느헤미야의 개혁은 무엇입니까? 어떤 언약 공동체로 나아가기를 원하느냐? 매뉴얼대로 하자, 하나님의 율법대로 하자, 말씀대로 하자라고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가 다시 한번 나중에 시간 날 때 오늘 우리가 읽었었던 1절부터 12절 읽어보면 율법의 체계, 율법 체계라고 하는 표현이 굉장히 반복되어져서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느헤미야의 이 개혁의 특징은 크게 두 가지다. 백성들이 개혁의 완성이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책에 의한 개혁의 시작이었다라고 하는 것. 그 책의 내용을 다 듣고 해석을 해주니까 그제서야 백성들이 감격하면서 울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지 라고 결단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오늘 이것을 우리의 현실에 적용을 해보자라고 하면, 자, 여러분 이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느헤미야의 개혁을 그대로 우리 한국교회에 가져와서 우리도 한번 해봅시다 라고 하면 우리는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대부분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대부분이 어렵다고 생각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훨씬 쉽습니다. 자, 느헤미야의 개혁은 언약 공동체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언약 공동체로 나아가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공동체로 나아가자. 그렇게 우리가 이제 적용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어떻습니까? 백성들이 다 흩어져 있었어요. 안전하지 않습니다. 멤버들이. 자칫 잘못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치안 상태가 좋지 않다 보니까 쥐도새도 모르게 멤버들이 사라지는 케이스가 있는 거예요. 위협을 느낀다는 거예요. 생명의 위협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핍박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던 시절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주변에 뭐 그런 얘기들 하죠. 불평처럼 얘기를 합니다. 뭐 정부가 기독교만 박해한다고, 코로나 사태가 겪어지면서 교회만 아주 타겟으로 잡고 계속해서 우리를 핍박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보세요. 정부가 나서서 총칼을 교회에 들이댑니까? 그래요? 우리가 예배한다고 총칼을 들이댑니까? 그러지 않아요. 제가 시골에 살던 촌스러운 시골 말로 하면 포스라운 소리예요. 복에 겨운 소리입니다. 이때 시대로 비유해보면 복에 겨운 소리예요. 그들은 지금 말 그대로 핍박, 방해라고 하는 것은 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던 시절이에요. 목숨 걸고 신앙생활 할 때입니다. 그런 핍박에 비하면 지금 뭐 여론몰이를 한다, 뭐 정부가 기독교에 대해서 너무 가혹하게 발표를 한다, 코로나 피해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 그렇게 여론몰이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거에 비하면 오늘 이 느헤미야의 상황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느헤미야 시대는 이걸 완성했습니다. 자, 우리의 개혁이 쉽습니까? 그들의 개혁이 쉽습니까? 우리의 개혁이 월등히 쉽습니다. 자, 그들은 변변히 이렇게 따뜻하게 냉난방 시설 돼 있는 곳에서 모일 수 있는 장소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나요? 성전 건축했어요. 여러분, 성전 건축 쉽습니까? 지금 이들이? 아니요. 죽을 똥 살똥 성전 건축했습니다. 성전 건축하고 나니까 또 어떻게 해요? 생명의 위협을 느끼니까 그거라도 좀 지켜보자 해서 뭐 한 겁니까? 성벽 공사한 겁니다. 그것까지도 다 해내고 난 다음에 개혁하자 그렇게 했었더니 감격하면서 예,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느헤미야의 개혁이에요. 우리는요, 성전 건축 안 해도 되잖아요. 지금 예배당 모일 수 있는 공간 남아돌죠. 교회는 점점점 대형화되어져 가고 텅텅 비어있죠. 우리 교회만 해도 이 정도만 해도 그래도 꽤 규모 있는 교회인데 우리 교회만 해도 여러분 꽉꽉 들어차 있습니까? 아니요. 널널합니다. 느긋해요. 그죠? 모일 수 있는 쾌적한 환경이 얼마나 우리에게 주변에 가까이 있습니까? 우리는 생각하죠. 개척교회 목사님 어렵습니다. 네, 맞습니다. 운영해 가려면 어려워요. 그러나 지금 이 시대에 비하면 그 개척교회는 그래도 비 피하고 눈 피하고 냉난방 시설 그래도 돼 있고 거기에서 어떻게 해요? 마음대로 자유롭게 모일 수 있는 공간이라도 되죠. 근데 그들은 느헤미야 시절은 그런 공간도 없어서 생명의 위협도 느끼면서 그것을 막아보겠다고 성벽까지 지으면서 이뤄낸 개혁이 그들의 개혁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들의 개혁에 비하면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자. 쉬워요, 어려워요? 쉽습니다. 월등히 쉬워요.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 오늘 우리가 깨달은 말씀, 목사님이 설교를 통해서 내게 감격 주셨던 말씀, 그 말씀 중에 첫째, 둘째, 셋째 중에서 단 한 가지라도 하나님, 내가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이루겠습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마음만 먹고 주님 앞에 결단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면 이뤄낼 수가 있다, 없다? 있다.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개혁이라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 보면서 하나님, 내가 이 말씀대로 이것이 나에게 주시는 매뉴얼이다 생각하고 내 삶을 하나씩 하나씩 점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무엇에서 내가 떨어졌는지, 무엇에서 내가 부족한지, 무엇에서 내가 더 노력해야 되는지 깨닫게 하시고 그 깨달은 대로 주님 말씀대로 내가 돌아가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결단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개혁의 시작은 느헤미야요 에스라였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완성해낸 것은 백성들, 성도들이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바로 그 개혁을 말씀대로 돌아가자고 하는 그 개혁을 완성할 수 있는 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그리고 다시 한번 그것을 점검해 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꼼꼼히 점검해 가게 하시고, 내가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는 것이 부족한지, 내가 삶 가운데서 기도하는 시간이 부족한 것인지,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고 깊이 있게 기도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잘 점검해 가게 하셔서 다시금 말씀대로 돌아가고 다시금 언약 공동체로, 다시금 믿음의 사람으로 더 깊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느헤미야의 시절보다 월등히 좋은 조건의 시절을 살아가면서도 원망하고 불평하는 우리들의 그런 부끄러운 자화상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겠다고 오늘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여러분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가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내 안에 작은 개혁을 이뤄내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